야, 일어나봐. 시체!
당신들 누구야?
그건 내가 물어볼 말이야.
오늘 아침에 심장이 멈췄어. 엄청난 고통이 찾아와서 정신을 잃고 말았지. 근데 밝은 빛이 쏟아지더니 거짓말처럼 고통이 사라졌어. 빛 속에서 누군가 나타났었는데 수염이 약간 길렀고 가시나무를 쓴 외국인이었었는데. Oh, Jesus! Oh my God! Oh, Passion of Christ! 예! 그분 뒤에서, 그분 뒤에서 천사들이
나팔 불 때 나의 이름, 나발 불 때 모두 찬송하겠네.
나발을 불었어.
나팔이야.
나발. 그분이 내게 말씀하셨어. 넌 아직, 넌 아직 때가 아니야. 넌 너의 길을 가라.
아주 생쇼를 하고 앉아있네. 여보세요. 너 뭐하는 놈이야?
아니, 참. 아이, 안 먹히네. 아니, 나도 지금 니네들이 누군지 상당히 궁금하거든? 근데 우리 뭐 서로 알 필요 없잖아. 아니, 뭐 시체를 훔치려는 놈이나 시체 흉내내는 놈이나 뭐 알아서 좋을 거 없으니까 없던 일로 하고 퉁치지. 나 갈게. 아니, 왜, 왜, 왜 이러시는 건데요? 이게!